ピンクダイヤリー 너무 빨리 끝내고 온것 같아서 좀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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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러워요아시고요 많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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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재밌었어요. 그냥 네. 내가 모델이 아니니까 그냥 재밌게 하자는 생각으로 갔다 와서 아, 재밌었어요. 비행기 안에 쓸쓸히 있답니다. 좌석이 다섯 개가 붙어있는지라 저는 혼자 떨어졌네요. 나이순인가 봐요. 그래서 아직 제 옆자리에 누가 앉을지는 잘 모르겠어요. 한번 멤버들을 찾아서 가볼까요? 아까 멤버들한테 가서 놀아달라고 했다가 저리 가라고 퇴짜다 했어요. 문화 하였습니 떨어졌어. 이런 거죠? 나도 보여줘. <laughs> 지금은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입니다. 한국에서 배요 안녕. 안녕. 아 어, 근데 한 명이 없네. 남주 안마 받으러갔어요 남자 지금 <laughs> 자 안마. 도항에서 안마 받고 있어요. 어 안마 받고 오셨어요? 왔어요. 어때요? <laughs> 시원해요? 대박이에요. 내네 자리 맞아? 너 여기 왔로앉니 확인하고 왔다. 확인했거든요. 또 <laughs> 어, 옆이야? 모두실 거. 한번 자리. <laughs> 그만 먹자. <먹죠, 우리. 웃음> 한번좀 먹자 나 <laughs> 아, 쟁여먹어 <목소리도> 하이, 저는 에이핑크의 람입니다 저는 남주입니 이제 한국 가요 아, 뭐 똑같이 물었어아 한국 죽돼지 괜찮아, 난 따뜻하게 입을 수있 아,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. 에치! 에치! 안녕. 안녕 우리는 가면서 한숨 잘 거예요. 응. 나안잘 건데? 난 영화 공부할 거예요. 밥 먹을 거 아닌가